우리 하나님 말씀은 잠언서 2장 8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능력의 길로 가는 개혁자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이제 몸이 많이 아프고 그래서 쓰러지는 병이 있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이 너는 이렇게 몸이 아파서 참 안 됐다. 아이는 참 착한 것 같은데 어머니하고 아버지가 걱정이 많이 많이 되겠구나. 이러면서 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교회가 없었어요. 이렇게 그 목사님을 찾아뵙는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우리 동네에서도 좀 멀리 떨어진 데 교회가 있고 목사님이 계셨는데 그 목사님을 제가 찾아뵀어요. 그 목사님이 저를 보면서 너는 이렇게 애는 착한 애 같은데 이렇게 자꾸만 쓰러지고 이렇게 몸이 약하고 그래서 목사님 제가 몸이 이렇게 아프고 그런데 하나님 믿으면은 몸이 이렇게 건강해질 수 있을까요? 그럼 하나님이 다 고쳐주고 그래. 아, 그러면 저 하나님 믿겠어요. 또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입으로 이렇게 시인하면은 돼. 이렇게 예수 믿는 거 안 어려워. 천국 가는 거 어렵질 않아. 예수 그리스도만이 메시아가 되어 주시고, 저는 예수님이 메시아야, 예수님이 구세주야, 난 예수님만 믿을 거야, 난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야. 도를 닦고 노력하고 애쓰고 힘쓰고 네가 천국 가기 위해서 막 그냥 그 힘들게 해가지고 구원받는 게 아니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십자가에서 다 피를 흘리시고 구약에도 이스라엘의 그 죄 문제를 제사를 지내지 않습니까? 이제 짐승의 피를 들여가지고 제사장이 그 구약에 나와 있는 그냥 그대로 구약에선 앞으로 이제 예수님이 오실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2000년 전에 베들레헴에 오셨어요. 예언한 대로 어떻게 신이 보통 신하면은 신이 이렇게 이제 있으면서 그 신을 믿는 그런 친구들한테 네가 나한테 한번 이렇게 정성을 한번 들여봐라. 이렇게 물질도 바치고 좀 이렇게 도도 닦고, 그래서 내가 봤을 때에 내가 흡족하게 기분이 좋아가지고 그럼 내가 너를 구원시켜 주겠지, 구원시켜 줘야 되겠구나. 이제 그런 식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 절을 몇 천 번씩 하게 되면은 내 소원이 들어주지 않는가. 큰 나무 앞에 가가지고 막 절을 하고, 큰 바위 앞에 가서 절을 하고, 무릎이 다 이렇게 나갈 정도로까지. 근데 제가 무릎이 별로 안 좋아요, 저는. 그래서 그거 하기도 좀 쉽지 않고. 그래서 근데 우리 목사님이 저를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용돈을 주고 자두를 이렇게 큰 거를 주면서 그렇게 도 닦지 않고 무릎을 꿇고 무릎이 막 까지고 막 이렇게 절하고 이런 걸 안 해도 제가 무릎이 안 좋거든요. 그래서 무릎이 안 좋더라도 그렇게라도 해서 내가 병이 낫는다고 하면 할 그런 의향이 있었어요. 저는 어린 나이지만. 그러나 목사님이 그런 거 안 해도 돼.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의 축복을 받는다 이게요. 오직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 이게요. 목사님이 아주 잘 가르쳐 주셨어요. 그분이 이단 사이비가 안 했던 것 같아요. 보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세주가 되어 주시고 그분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그래서 저는 어린 나이에 나는 예수님 믿을 거야. 나는 예수님 믿고 나는 구원받을 거야. 우리 육신의 어머님께서도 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고 예수님을 믿고 또 목사님을 잘 섬기고, 목사님은 하나님은 아니죠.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잘 가리키니까 목사님을 옆에서 잘 네가 보필하고 하면은 또 뭐 좋은 거다. 이러고 제가 신학대학교 갈 때도 우리 어머니께서 100% 허락을 하시고, 아, 너무 좋은 거야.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고 예수님에 대해서 배우고 교회는 도대체 뭔지, 성령님은 누군지, 어떻게 우리가 이 땅에 왔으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그 신학대학원 가면은 다 그런 걸 가르쳐주고 하니까 얼마든지 가서 배우고, 우리 어머니께서는 이제 권사님이잖아요. 근데 늘 그 목사님들의 설교를 늘 들으시고 성경을 늘 읽으시고 그런 모습들이 너무 마음이 편안하고 그런 걸 제가 많이 이렇게 봤어요. 보면 예수님께서 2000년도에 오셨습니다. 전에 오셔가지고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이 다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상당히 그 왜곡돼서 왜곡되게 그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거예요. 보면은요. 요즘 보니까 수능 시험을 봤는데 BBC 방송에서 영어 시험을 영국에 있는 또 미국에 있는 그 교수님들이, 영문학 교수님들이 시험을 봐도 만점 맞을 수가 없는 거야. 그러면서도 영어는 안 되는 거야. 이게 뭐예요 이게. 애들 너무 힘들게 하고. 그래서 좀 많은 학자들이 수능 거 없어버려야 되지 않느냐 라고까지 말이 나올 정도로까지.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예수님 무슨 개혁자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에요. 그분 우리의 구세주가 되어주시고, 예수 믿으면 약삭 빨아지고 무슨 실용주의가 되고, 예수 믿으면은 뭐 이렇게 사람이 아주 그냥 그 간사해지고 다른 사람보다 뭐 돈을 잘 벌고 뭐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수 잘 믿으면 주변 사람들이 좋아해요. 그냥 그 사랑이 충만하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희락의 하나님. 어떤 귀신이, 어떤 마귀가 사랑의 귀신, 마귀의 귀신 안 어울려. 마귀가 싫어해, 그런 소리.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이 되셨는데 하나님이 맨날 사기나 치고 맨날 구타나 하고 거짓말이나 하고 실수나 하고, 우리 하나님은 한 번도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진실하신 하나님. 하나님 한 번도 거짓말한 적이 없으세요. 이 귀신들은, 마귀는 맨날 거짓말하는 겁니다. 요즘은 사기만 안 당해도 할렐루야야. 어떤 이상한 종교는 뭐 그럴 수가 있죠. 불안하니까 난 안 죽을 거야. 난 안 죽어. 그래서 한동안 그런 이단이 있었어요. 영생교라고 그래가지고 안 죽는다고. 우리 영혼은 안 죽어요. 영혼은 안 죽어요. 영혼은 안 죽지, 영혼이 또 죽는다고 하면 안 됩니다. 영혼은 안 죽어요. 그러나 육체는 죽어. 예수님 재림할 때 우리가 부활하는 거야. 우리 부활의 신앙을 갖고 있는 거야. 우리가 안 죽는다고 하는 사람 사기치는 거예요. 우린 죽어요. 육체는 언젠가 죽어. 요즘 100세 시대라고 그러지만은 죽어요. 죽지만은 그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은 생명을 만드신 분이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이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야. 하나님은 생명을 살려주시는 분이야. 근데 그 당시에 병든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육체적으로 또 영적으로. 또 어떤 분들은 귀신이 들어가서 귀신이 들어가가지고 완전히 그냥 그 질병으로 힘들어하니까 예수님께서 불쌍한 생각을 가지고 보통 이제 그런 병에 걸려 있으면 저게 무슨 죄를 졌으니까 저렇게 그 병에 걸린 거야. 저런 친구들은 고쳐주면 안 돼. 더 상처가 되는 거예요, 보면은요. 아픈 사람을 위로해 주기는커녕 네가 이 녀석아 뭔가 죄를 졌으니까 네가 이런 못쓸 병에 걸린 거지 이러면서 막 돌 던지고 말이야. 우리 예수님은 고쳐주신 거야. 여러분들, 그게 바로 개혁자야. 개혁자는 다른 길이 아니고 아픈 사람을 막 정죄하고 죄 짓다고 막 하면서 막 그 사람을 막, 여러분들 공부 못하는 친구들을 자꾸만 압박을 하고 그러면 더 알던 것까지도 몰라요.
그 뭐 물 한 잔 드시고, 만약에 논문 심사 같은 거 할 때 나도 자네 보니까 옛날 나도 석사 박사 그 논문 이제 심사할 때 생각이 나네요. 좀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고 이렇게 잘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떤 친구들은 석사 박사 논문 쓰고 난 다음에 병 걸린 사람들 많아요. 하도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물론 이제 공부를 많이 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할 수 있지만은 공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 자체가 중요한 거야. 그래서 우리가 몸이 아픈 분들을 이렇게 이제 그 저항력이라는 게 있잖아요, 보면은요. 그래서 우리가 그 아픈 사람을 병을 고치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사람 자체가 그 낫으려고 하는 그런 의지를 가지고 있을 때에 낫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거 중요한 거예요, 보면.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걸 가르쳐 준 겁니다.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은 가르치는 거야. 우리가 잘 모르거든. 하나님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 교회가 뭔지도 모르고, 나라는 존재가 뭔지도 모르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도 모르고, 직업의 전문성이 뭔지도 모르고, 내가 지금 직장을 이제 얻으려고 그래요. 내가 왜 직장을 얻으려고 그러지? 이게 먹고 살기 위해서, 이게 목구멍이 포도청이 아닙니까? 이러면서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 직업도 하나님 주시는 선물이야. 구원도 하나님 주시는 선물이야. 우리가 떼쓰고 애쓰고 힘써서 구원받는 게 아니고요. 100% 하나님의 은혜야. 오직 은혜야. 중세교회가 타락한 게 뭐냐면 네가 이렇게 헌금도 많이 하고 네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노력하는 적이 있어야지. 그걸 소위 말해 행위구원이라고 그래요. 그건 여러분들 우리는 받아들이질 않아요. 성경에서 그렇게 말한 적이 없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시켜 주는 거야. 여러분들 그 모습이, 여러분들 얼굴의 모습이 우리가 노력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게 아니에요. 이거는 하나님 이렇게 만드셨어요. 그래갖고 이 땅에 보내주신 거야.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도 하나님 은혜로 인도해 주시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그냥 이렇게 맨날 불평이나 하고 원망이나 하고 사는 게 아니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신 이유가 두 가지예요. 문화명령을 잘 준행을 하세요. 그리고 선교명령을 잘 준행하세요. 다른 사람들을 너보다 좀 힘이 약한 사람들 좀 도와주고, 오리 가자면 심리 가고, 우리 교회에서 좀 홈스쿨 하지 않습니까? 이 교회 참 저는 행복한 교회라고 생각을 해요. 애들이 돈이 좀 없는 사람은 공부하기가 쉽지 않잖아. 이런 친구들한테 전액 장학생으로다가 4년 빨리 5년 빨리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또 당당하게 해병대 장교로 가고, 이번에 해병대 장교로 간 친구들이 이제 시간이 돼서 제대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사실에 보면, 그럼 목사님 왜 해병대 장교를 꼭 보내느냐? 그 보내는 거는 뭐냐면 공무원이죠. 공무원이지만 특수공무원이에요. 군인 공무원은 일반 공무원하고는 좀 차이가 있어요. 보통 일반 제 공무원들은 8시간 근무를 합니다. 법정 근로시간이. 근데 군인들은 그런 게 없는 건 아니에요. 있어요. 있지만은 군인들은 거의 24시간 동안 여러분들 나라 민족을 위해서 군인 그 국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애국심을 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제 제대한 우리 소대장한테도 물어보면은 보통 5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6시, 이제 보통 점호가 일찍 취하거든요. 6시, 요즘 직장 생활하는 친구들이 6시 반에 이렇게 출근하지 않습니다. 근데 군인들은, 장교들은 늦어도 6시 반까지는 가 있어야지 되고, 보통 이제 6시, 5시, 6시에 퇴근하는데 이 친구들은 그렇게 일찍 퇴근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 병사들이 거기에 있는데 나 좋다고 그냥 퇴근하고 이럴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8시, 9시, 10시 이렇게 늦게까지 또 잔업을 해가면서 이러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우리 어머니를 지키고 우리 아버지를 지키고 아저씨를 지키고 우리 철없는 동생을 지키고 이러면서 여러분들 진짜 긴장을 하면서, 이번에 이제 제대하고 나서 물어봤더니 목사님 제가 실감이 안 납니다. 어떻게 보면 직장이죠. 직업군인이죠. 장교니까 월급을 받고 월급을 받으면서 그 생활을 했으니까. 그러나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보면 아, 제가 지금 휴가 나온 건지 제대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서 살아있네. 일반인도 군인 공무원들 우리가 배나 존경하는 게 뭐냐면 이게 먼저 국민들을 먼저 생각하고 언제 우리가 외세 침략을 많이 받은 나라입니다. 우리나라가 과거에 우리는 외세 침략을 굉장히 많이 받아가지고요, 단위별로 전쟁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남의 나라에 그냥 이렇게 붙잡혀가고, 또 어느 나라로부터는 막 100년씩이나 어느 지역은 지배를 받고 숨소리도 제대로 못 내고, 왜냐면은 약자들이 군대를 양성해야 됩니다. 군대를 양성해야 돼요. 주변에 있는 어느 나라들이 우리를 쳐들어올지 몰라요. 이러면은 저놈 죽여버려 저거, 저거 죽여버려 저거, 이렇게 된 거예요 보면. 그러니까 늘 우리가 어려움을 당한 거야. 여러분들 귀신들과 마귀들한테 속지 말아야 돼. 오직 하나님만 믿고 살아야 돼. 저는 지금도 너무 감사한 게 어린 나이에 예수님만 난 믿고 싶습니다. 나는 하나님 믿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주셔가지고 저를 목사로 세워주시고, 목사가 되는 게 자기 노력하고 이런 거 뭐 신학대학교도 다 나오고 그래야 되죠. 그러나 그런 게 아니고 결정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저는 회생활 제 중동 건설 출신이지만은 그때 거기 가가지고도 아저씨라고 같이 일하면서 하나님 여기서도 거기 무슬림들이 있는 나라라 예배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난 예수 믿을 거야. 그리고 예수 믿는 사실을 다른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하니까 무슬림들도 뭐라고 안 해요. 나 그 예수 믿는 사람이야. 나 이제 이번에 자네들도 와서 같이 예배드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근데 하나님 지켜주셔가지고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여기 무슬림들이 있는 나라에서 괜히 그런 소리 하면 큰일 나요. 봉변 땅에. 예, 근데 저는 그런 거 아랑곳하지 않고 하나님 지켜줄 줄을 믿어. 그러면은 그 친구들 애들이요. 아, 저 친구는 크리스찬이구나. 예수 믿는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믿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믿으면 구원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시켜 주시는 거야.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어떤 신이 그 피조물의 죄를 다 용서해 줍니까? 예수님은 죄가 하나도 없는 분이야. 삼위일체 하나님이 하나님이다 보니 하나님이 피조물을 위해서 그 죄 문제를 다 해결해 버리고 예수님 문제를 해결해 주고 내가 메시아야. 예수님이 문제가 있어가지고 또 아니면 예수님이 메시아가 되고 싶어가지고 막 노력해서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자네들이 나를 메시아로 좀 믿어줘. 그래가지고 메시아가 아니에요. 그럼 우리가 메시아라고 고백할 필요도 없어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우리를 죽음에서 살리기 위해서 오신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가 황송스럽고 그분이 하나님의 영이 예수님 부활 승천하시고 우리를 그와 같이 내버려두지 않으시기 위해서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오늘 이 자리에 성령님 운행하여 주시고 성령님 우리 안에 임재하여 주시고, 얼마나 우리가 황송스럽습니까? 우리가 문화명령과 성경명령을 준행을 할 때도 우리가 노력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애를 쓰고 힘쓰죠. 그러나 그분이 도와주는 거야. 그 사실을 생각하니까 너무 행복한 거예요. 감사한 거야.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시간마다 이렇게 이제 정한 시간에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분들이 그렇게 부러웠어요. 저는 제 마음속에. 저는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하니까 얼마나 진짜 부러워요. 여러분들 창조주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아, 자네들도 내 이름으로다가 얼마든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기도해. 근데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은 이스라엘이죠. 여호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죄의 근원적인 거를 정치범으로, 왜냐면 왕이라고 하니까 그 당시 로마 제국 시대잖아요. 그리고 나서 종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해갖고 종교죄에 걸리고 정치죄에 걸렸다. 종교범, 정치, 종교, 신성모독 이래가지고 죽으셨죠. 그랬지만 그분은 오신 목적이 무슨 혁명을 일으키기 위해서, 정치적인 혁명을 일으켜서 오신 게 아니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거야. 그걸 우리가 입으로 시인하는 거야. 그를 만세전에, 이 세상을 만들기도 전에, 오늘 이제 우리 형제님이 교회에 몸이 불편하시지만 오신 거는 이거 제가 오라고 그래서 온 게 아니고, 물론 우리 권사님이 옆에서 기도도 하시고 하면서 이렇게 잘 설명을 해서 오셨지만은 이거는 만세전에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저분은 하나님의 백성이야. 왜냐면 이거는 제가 목사가 뭐 이렇게 뭐 세례도 주고 뭐 말씀을 가르치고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아니고요. 만세전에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시고, 그래서 개혁자들은, 이 능력의 길을 가는 개혁자들은 다른 사람들을, 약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이렇게 막 욱박지르고 막 이렇게 야, 요즘 뭐 취업도 힘들고 하는데 요즘 뭐 사업하기가 얼마나 힘들어 이러면서 막 욱박지르는 게 아니라, 아니야, 사업도 얼마든지 할 수가 있고 요즘 AI 시대지만은 이게 직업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없는 것도 직업이 또 새로 생기는 직업들이 많고 하니까 자꾸만 만들고 자꾸만 격려해주고, 아, 저 양반 만나가지고 내가 진짜 능력이 다른 게 아니에요. 보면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야. 다른 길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자네들을 쉬게 하리라. 그러니까 항상 그 상대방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고 항상 그분은 뭔가 이렇게 참 만나고 싶은 거예요. 뭔가 이렇게 내 속 얘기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다 들어주고 예수님을 소개하고 성령님을 소개하고 그러면서 상당히 품격 있고 나를 인격적으로 대접해주고 이렇게 얼마든지 생각하면은 아, 그분하고 그래도 차라도 한 잔 나누고 싶다. 근데 안 만나고 싶은 거야. 두 번 다시 만나고 싶질 않아. 보면 다 어떤 은큼해가지고 뭔가 나를 이렇게 이용하려고 그러고 참 이렇게 진정으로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거야 보면. 그러니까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 목사님이 기억나요. 그 목사님이 너는 인서가 우리 교회도 안 다니는데 이런 소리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그분은 그냥 저만 보면은 그냥 저 교회 안 다니고 그 교회 안 다니거든요. 제가 교회를 본래 안 다녔어요, 저 어렸을 때. 근데도 길거리 가다가 만나면은 항상 제 손을 잡아주고 악수를 해주고, 그 당시에는 좀 힘들었던 세상이니까 아저씨들이 막 주로 욕을 많이 하고 때리고, 저는 맞아본 적이 없어요. 제가 쓰러지는 병이 있다 보니까 일반 아저씨들도 저 보면은 너는 이게 몸이 좀 약해서 참 그렇다. 니네 아버지가 늘 너를 얘기를 하더라 이러면서. 근데 목사님은 항상 저한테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 친구들한테도 목사님은 이렇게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이렇게 용돈도 작지만 이렇게 주고 또 먹을 것도 주고 말씨도 이렇게 항상 존칭어를 써주고, 저는 너무 그 목사님이 너무 좋아서 지금도 저는 제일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목사님이에요, 목사님. 그래서 어디 가다 이렇게 목사님 그러면은요 이렇게 보게 돼. 아, 저렇게 생긴 분이 목사님이구나. 또 장로님 하면은 이렇게 저는 장로님에 이렇게 익숙하지 않았어요. 어렸을 때. 예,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 하면은 자꾸만 이렇게 쳐다보게 되고, 아, 저렇게 생기신 분이 권사님이구나, 집사님이구나, 목사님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여러분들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 거 하나님이 거룩한 하나님 우리를 초청한 거예요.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